안녕하십니까. 걍 공부하면 성적이 빡의 박현정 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나타났죠. 자, 제가 오늘 나타난 이유는 여러분들과 저번 주에 있었던 HSK 시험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기 위해서입니다. 첫 번째 보시면 여러분 뭐가 있냐면요. 일단 강의 볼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난이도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월달 시험은 여기 보시는 여러분 뭐 전반적으로는 중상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듣기 뭐 3.7 정도면 양호하죠. 한 중상보다는 조금 미치지 않는 중중상 이 정도 되겠고요. 자, 독해는 요즘에 늘 일관되게 좀 어렵습니다. 사실 전체적으로 본다라면, 일부 부분을 본다라면 쉬운 파트도 있었지만 기본적으로는 약간 전반적으로는 뭐 어려운 과목이다라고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쓰기 3.9네요. 쓰기가 한 두 달 정도 좀 쉽게 나왔거든요. 이번 달엔 좀 쉽지 않았다. 뭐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왜 쉽지 않았는지는 좀 이따 저랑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자, 여러분 듣기부터 볼까요? 네, 듣기는 기본적으로 뭐 제가 중중상이라고 했지만 뭐 크게 뭐 상중하로 나눈다면 뭐 그 정도의 한 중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듣기 시험의 특이사항은 뭐 일단 기본적으로 특이사항이니까요. 뭐 여러분들이 알고 있다시피 뭐 들리는 대로 푼다라고 하는 것들은 뭐 진리죠. 그런 것들은 변함이 없었습니다만 유추하는 문제가 증가했습니다. 왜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는지는 제가 나중에 좀 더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이번에 시험을 볼 때는 장문 듣기 속도가 빨랐다를 호소한 학생들이 많았는데요. 아무래도 이번에 시험 낼 때 장문에 좀 약간 내용이 좀 많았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HSK는 기본적으로 5급은 30분, 그다음에 6급은 35분이라는 듣기 시간이 정해져 있죠. 그래서 그 시간을 넘기는 약간 텍스트 양이 이 준비됐을 때는 녹음을 좀 빨리 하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1부분, 2부분보다는 듣기 속도가 빨랐는데요. 기본적으로 뭐 빨라진 것도 있었지만 여러분들의 심리적인 요소도 많이 작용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공부를 하라고요. 알겠습니까? 공부하면 빠르든 안 빠르든 아무런 문제 없지 않겠습니까? 그죠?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세히 볼게요. 듣기 영역은 여러분 크게 한번 1영역과 한번 1부분, 2부분을 한번 뭐 몇 개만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보시면 이런 거 나왔죠. 정리资料 이렇게 나왔는데요. 정리资料는 뭐 이 정도는 뭐 4급 정도의 수준의 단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료를 정리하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글자. 자, 조심해야겠죠. 왜냐하면 두 번째 글자를 못 읽는 학생이 많습니다. 그래서 시험에 나온 거죠. 여러분 잊지 마셔야 될 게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HSK가 듣기 시험에 좋아하는 것은 어떤 글자? 네, 발음을 유추하기 힘든 글자들을 많이 내죠. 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나왔습니다만 抽屉 하게 되면 발음이 抽屉 해서 T자가 될 텐데 여러분 공부 안 학생들은 뭐 世界도 世가 들어가니까 요거 발음이 抽湿 이러다가 망하는 거죠. 그래서 한 번 더 언급한다라면 抽屉라든지 그다음에 이런 거 아시죠? 자, 이런 것들 잘못 나왔죠? 이런 것들 보시면 제가 잘못 적었죠. 그죠? 왜 이러니? 그죠? 이렇게 보시면 자, 会计 하게 되면 이것도 호이지 아니라 会计잖아요. 요런 것들로 잘못 쓰게 되면 틀린다라고 생각하시면 좀 좋겠습니다. 그죠? 이런 것들을 HSK가 좋아한다라고 생각하면 되겠고, 하나만 더 언급할까요, 여러분? 이런 것도 있죠. 이게 뭐 들어가나? 그지? 요런 글자 보시면 이제 庙会 이런 글자 같은 경우도 뭐 HSK 좀 좋아하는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자, 기억해 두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불변하는 진리의 단어가 나왔네요. 자, 보시면 装修 그죠? 발음이 저 위에 보시면 되겠죠? 일상일상 装修라고 해서 인테리어하다. 집 꾸미기에 대한 정보는 늘 시험에 잘 나오니까 그거 공부하신 분들은 잘 맞췄을 겁니다. 자, 이 부분 IT는 뭐 대세죠, 여러분. 뭐 IT 관련된 문제는 뭐 5급이나 6급이나 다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3급에 4급에 참 좋아했던 단어죠. 뭐냐면 免费라고 해서 무료가 될 거고 下载. 아, 下载 모르고 시험장 들어간 사람은 한 번 더 봐야죠. <laughs> 그죠? 그래서 저런 단어는 반드시 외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또 외워놓으면 쓸 때가 많잖아요. 난 다운로드 받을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쓸 때도 있는 거니까 기억하면 좋겠고, 뭐 요번 최근에는 이런 거 나왔었죠, 여러분. 松鼠族라고 해서요. 아, 왜 이러니? 그죠? 松鼠, 뭐 당이었나요? 이게 해서 뭐가 나왔냐면 다람쥐당이라는 건데 이게 뭐냐면 다운로드를 좋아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다람쥐가 아이템으로 뭐라고 해야 되지? 솔방울이 아니지. 다 도토리를 모으듯이 이제 짤 같은 걸 모아서 저장하는 사람. 그래서 다운로드를 좋아하는 사람 이렇게 해서 나온 게 뭐다? 松鼠党이라고 하는 것도 바로 12월 시험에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해서 다운로드랑 관련된 단어 꼭 한 번 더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또 나왔네요. 선생님이 늘 강조하는 단어 이겁니다. 突出. 그죠? 그래서 제가 수업을 할 때, 작문 수업을 할 때도 이 단어를 엄청 강조하죠. 그래서 突出는 4급에서는 부각시키다, 뛰어나다라고 나오지만 5급이 좀 선호하는 단어는 동사로서 부각시키다라고 잘 나온다고 했었고요. 선생님이 이제 직장 구하기에서 잘 쓰는 게 突出优点 해서 이력서 쓸 때는 너의 장점을 부각시켜라. 장점을 부각시켜라 라고 해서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 이번에는 뭐가 나왔습니까? 크게 보면 突出能力라고 해서 능력을 부각시키다 라고 해서, 그죠? 언어 능력을 부각시키다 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자, 강조하는 것만 잘 외워도 여러분 절반 이상 갑니다. 꼭 한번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왔던 게 뭐냐? 安排. 그 다음에 이런 단어 요새 은근히 많이 나오죠. 灵活라는 말은 뭐냐? 융통성이 있다. 아, 민첩하다. 두 번째 융통성이 있다. 뭐 영어로 하면 flexible하다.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럼 여기 보시면 해석을 해보시면 安排는 어떤 일정 같은 걸 배정을 한 거죠. 그 배정에 있어서 뭐다? 융통성이 없었다라는 표현입니다. 의미까지 알면 좋지만 듣기 할 때는 의미를 몰라도 무조건 기본적으로 발음을 다 한다는 거. 그거 자체가 문제 푸는데 중요하니까 꼭 한번 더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아, 독해, 독해. 알겠죠? 어렵죠? 독해 특히 여러분 요즘에 1영역이 너무 많이 어려운 것 같아요. 1영역에 사실 어휘는 저희가 많이 접해본 어휘도 나오긴 하지만 나오는 토픽이라고 할까요? 주제라고 하는 것 자체가 약간 컴퓨터 관련된 것들, 그 다음에 컴퓨터, 과학, 그 다음에 약간 그런, 그러니까 저희가 잘 알지 못하는 생소한 영역이 나오다 보니까 그런 것들은 뭐가 중요하냐면 사실은 배경 지식이 좀 있어야 되거든요. 배경 지식이 없는 문장을 읽는 게 얼마나 고통스러운지는 여러분들은 아시란가요? <laughs> 그죠? 그래서 배경 지식이 없으면 그 지문은 정말 1도 안 읽히고요. 배경 지식이 있으면 상당히 그런 문장을 쉽게 읽히는 경우가 조금 많습니다. 자, 일부분 어렵습니다. 그래서 전 늘 얘기하죠. 일부분은 마지막에 풀어라. 근데 꼭 말 안 듣고 그죠? 나는 일부분을 정복할 거야 뭐 이런 학생들이 있는데 그런 식으로 하다가 네가 정복당하는 거 알아요? 그래서 <laughs> 중요한 건 1영역은 좀 피해서 전 개인적으로 뭐다 2, 3, 1을 2영역, 3영역, 1영역의 순서로 풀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제가 강조하던 바입니다. 성공 스토리는 계속된다. 여러분 알고 계시나요? HSK가 정말 좋아하는 게 성공 스토리인데요. HSK 5급의 독해, 그 다음에 듣기의 긴 문장, 그 다음에 저기 어디죠? 6급의 장문 같은 경우에는 성공 패턴이 진짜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보통 성공 스토리를 알려주는 거는 회사 사장님이 나오면 됩니다. 사장님이 나오면 이제 어떤 회사가 있었어. 아, 이거 성공 스토리구나. 처음에는 힘들겠지. 그죠? 처음에는 힘들겠지. 힘듦. 첫 번째 힘듦. 맞죠? 그 다음 뭐가 되겠니? 어떡하지? 어떡하지? <laughs> 그죠? 그 다음에 이런 거죠. 힘듦. 그 다음에 어떡하지? 그 다음에 이런 거죠. 예를 들면 아하, 해결 방법이라고 해서 맨 마지막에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그래, 난 이걸로 통해서 뭐다? 참교육 받았어. 참교육 당했어. 라고 생각하면, 참교훈을 얻었어. 라고 생각하면 이게 일반적으로 성공 스토리의 논리적 과정이죠. 그래서 이런 문제가 이번에 성공 스토리가 3개 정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논리만 기억한다라면 전반적인 이야기를 아는 거는 문제를 푸는 거는 문제를 풀기도 하면서 유추도 하면서 뭐 대충 이런 거겠지라고 풀면 풀리는 문제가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됐죠? 자, 이렇게 한 번 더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아, 맞아요. 전체 독해 지문은 긴 지문은 5개였는데 설명문이 4개고 에피소드가 하나입니다. 자, 이것이 의미하는 게 뭔지 아나요? 설명문을 잘 푸는 법. 기억할까요? 설명문 정복 방법은 뭐다? 낄낄빠빠다. 그죠? 낄낄빠빠. 빠빠는 뭐야? 빠빠다. 라고 해서 낄 때 끼고 빠질 때 빠진다. 라고 해서 문제 키워드 보고 낍니다. 그죠? 풀었죠? 그럼 뭡니까? 빠집니다. 그죠? 키워드 밑에 문제를, 세 문제를 키워드를 읽습니다. 다시 또 낍니다. 그 다음 풀고 나서 어떻게 한다? 빠집니다. 그게 독해 3영역의 관건은 뭐다? 낄낄빠빠인데 그게 가장 쉬운 유형이 뭐다? 설명문입니다. 이번에 시험 주신 분들 3영역은 괜찮았다고 하더라고요. 복 받으신 겁니다. 왜냐면 설명문이 4개까지 나오는 거 생각보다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래서 한 번 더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됐죠? 자, 독해 영역에는 여러분 독해 1영역에 나왔던 단어만 볼 텐데 여기 보시면 여러분 이런 것들 있죠. 创造란 단어는 제가 수업 시간에 강조를 많이 합니다. 왜냐면 한국 학생들에게 创造는 창조하다라고 하게 되면 약간 쓸 수 있는 단어가 제한적일 거라고 많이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 저희 시험에 이때까지 많이 나왔던 거 여기 있는 것처럼 보시면 환경이라든지 뭐 조건 같은 것을 만들어준다라고 할 때 창조란 말을 썼습니다. 근데 이번에 같은 경우는 뭐다? 예술품. 맞아요, 여러분. 예술품과 또 창작이란 말 쓰기도 하지만 중국에서는 뭘 쓰기도 한다? 창조란 말 쓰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조합을 잘 알고 계신다라면 이 문제는 어렵지 않았습니다. 자, 근데 어떤 학생들 또 여전히 창조는 이상하지 않나? 라고 하는 학생들은 여기까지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 단어 잘 안 외워지죠. 그래서 저는 제가 만능 문장에, 저는 가끔 만능 문장에 여러분들이 잘 안 외우시는 단어 억지로 끼워 넣거든요. 외우라고. 分析라고 해서 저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보통 사람들 사이에 갈등이 생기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게 되면 원인을 분석해서 적당한 방법을 찾아라 이렇게 쓰는데 分析를 계속 반복적으로 노출시켰습니다. 나왔네요. 뭐 분석이란 단어를 잘 외웠다라면 분석에 따르면 이라는 조합은 별로 어렵지 않았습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이거 나왔죠. 대망의 시리즈. 제가 학생들에게 얘기하는 게 있습니다. 제가 밀고 있는 시리즈가 이 上 시리즈가 있고요. 요 相 시리즈가 있습니다. 발음에 주의하세요. 선생님은 그렇게 뭐 나쁜 말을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자, 여기서 앞에 있는 시리즈가 있는 여기 두 개가 上하고 相이 있습니다. 相이라는 글자가 있는데 이게 HSK가 참 좋아하는 단어 중에 하나예요. 자, 여러분들이 힘들어 할까봐 제가 성조를 좀 달아드릴까요? 아, 글자가 너무 작게 나오네요. 아, 작게 뭐야? 작게 나오네요, 여러분. 자, 그럼 여기 보시면 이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저기요. 그죠? 여기 보시면 앞에 있는 건 上이 있고 뒤에 있는 게 相이라는 게 있는데 이 上 시리즈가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에서 YBM 박현정을 검색하시면 上 시리즈가 있습니다. 자, 그거 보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이 相 시리즈인데 여러분 HSK는 이 相이라는 글자가 들어간 단어가 참 잘 나오는 편이고 H 많이 언급되는 편입니다. 그래서 몇 가지만 언급해드리자면 相比 많이 나왔죠? 그 다음에 또 뭐가 나올까 여러분? 아, 잠깐만 글자 폰트 좀 다시 바꿔야겠습니다. 어디 갔죠? 제가 저거를 괜히 갖다 붙여가지고 이렇게 돼버렸는데요. 어디 갔니? 어디 갔니? 네. 相比 하면 뭐뭐와 비교해서 그 다음에 있는 게 相似 그죠? 뭐뭐와 흡사하다. 그 다음에 相当이라고 해서 특히 이 단어 조심하셔야 됩니다. 相当이라는 단어가 두 가지 의미로 나오지만 相当은 한자를 읽으면 상당이라는 뜻이죠. 이거는 작문 1이 선호하는 뜻이고요. 독해가 선호한 뜻은 相当이라는 단어는 적어드릴까요? 제가 또 친절하잖아요. 그죠? 깜짝 놀랐을 겁니다. 친절해서 差不多不多 라고 해서 비슷하다라는 의미로 많이 쓰이고요. 맨 마지막에 나와 있는 게 뭐다? 相反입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귀에 딱지가 않도록 계속 얘기를 하거든요. 이거 진짜 잘 나온다. 그래갖고 내가 이거 분명히 내가 이거 영상 찍는 거 준비할 거다라고 했지만 뭐 이제 오늘 이 후기 특강을 통해서 말하게 될 줄 몰랐네요. 요거 네 가지 相 시리즈 한 번 더 꼭 한번 기억하면 좋겠고 여기도 어김없이 相反이 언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언급하면서 相似 이게 언급 나왔잖아요. 그죠? 이 似자라는 글자도 뭐뭐와 흡사하다라고 해서 같이 좀 정리를 많이 해드리는데 이것도 시험에 나왔네요. 그죠? 얘 좀 밀어볼까요? 하게 되면 뭐가 있냐면 似乎 맞죠? 그 다음 뭐가 있습니까? 好像 뭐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仿佛 하게 되면 마치 뭐뭐인 것 같다라는 단어들의 조합이 있는데 여기 중에서 好像은 5급에는 안 냅니다. 왜?
쉬워서. 알겠죠? 그래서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건 뭐다? 요거랑 요거. 이렇게 한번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怎么什么什么呢라는 건 나중에 뒤에 보면 아시겠지만 제 만능 문장 쓸 때 거의 앞부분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그 문장이 익숙하신 분들은 이 문장 고르는데 아무 문제가 없었을 거라고 믿습니다. 됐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 부분. 자, 그 다음에 좀 많이 넘어가 버렸네요. 그 다음에 보시면 독해 2영역, 3영역에 대해서는 따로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2영역은 쉬웠습니다. 그래서 뭐 학생들이 2영역에서는 상당히 자신감을 보이던데요. 수고하셨어요. 그리고 3영역도 아까 앞부분에서 대충 설명했기 때문에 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